스니커즈의 역사를 바꾼 신발, 나이키 에어포스원. 하지만 이 전설적인 신발의 시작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1982년 출시되어 좋은 반응을 얻었지만 나이키는 단 2년 후 생산을 완전히 중단합니다. 잘 팔리는 신발을 왜 포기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이 실패한 프로젝트가 40년 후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운동화가 되었을까요? 그 놀라운 반전의 비밀은 미국 볼티모어의 한 고등학교 농구팀과 열정적인 소매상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실패가 어떻게 전설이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982년 한 디자이너가 나이키의 운명을 바꿔놓습니다. 브루스 킬고어. 가전제품과 자동차를 설계하던 그가 나이키의 요청으로 처음 농구화 디자인에 도전했습니다. 그의 작품이 바로 에어포스원이었죠. 이 신발은 나이키 최초로 에어쿠셔닝 기술을 적용한 농구화였습니다. cupsole과 tread outsole 등 혁신적인 구조로 당시 농구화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나이키는 이 혁신을 알리기 위해 NBA 최고의 스타들과 손을 잡습니다. 오리지널 6, 모세 말론, 바비 존스, 마이클 쿠퍼, 자말 윌크스, 마이치 톰슨, 켈빈 랩. 이 전설적인 선수들이 에어포스원을 신고 코트를 누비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나이키의 현실은 달랐습니다. 1980년대 초 나이키는 생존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아디다스에게 완전히 밀렸고 설상가상으로 리복이 에어로빅 붐을 타고 무서운 속도로 급부상했습니다. 농구화 시장에서도 컨버스가 압도적이었고 아디다스가 2위, 나이키는 3위에 머물러 있었죠. 나이키는 창립 이후 처음으로 적자를 기록했고 직원 10%를 해고해야 했습니다. 필 나이트는 나이키 매각까지 진지하게 고려할 정도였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나이키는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1984년 신제품 전략에 따라 에어포스원의 생산을 완전히 중단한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하지만 미국 볼티모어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던바 고등학교 농구팀이 1982, 83 시즌 전국을 휩쓸며 전승 기록과 함께 전국 챔피언십을 차지했습니다. 이 팀에는 훗날 NBA 스타가 될 레지 윌리엄스와 키 160의 작은 거인 머그시 보그스가 있었죠. 그들의 활약으로 볼티모어 전체의 농구 열풍이 불어닥쳤습니다. 그리고 이 젊은 선수들의 발에는 에어포스원이 있었습니다. 에어포스원은 단순한 농구화를 넘어 볼티모어 젊은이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지역 정체성의 상징이 되었죠. 그런데 생산 중단 소식이 전해지자 볼티모어의 소매상들은 경악했습니다. 말도 안 돼. 여기서는 여전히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데. 볼티모어의 소매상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직접 나이키 본사에 찾아가 담판을 벌였습니다. 우리가 독점으로 가져갈 테니 생산을 재개해달라. 그 결과 역사적인 계약이 성사됩니다. 볼티모어에서만 3,000켤레의 에어포스원이 특별 생산되어 판매되는 것이죠. 볼티모어의 전설적인 소매상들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이달의 색상이라는 한정판 colorway를 제안하며 신발을 단순한 상품이 아닌 수집과 소장의 대상으로 만들어갔죠. 이 신발은 그냥 신발이 아니야. 이건 예술이고 문화야. 이것이 바로 오늘날 스니커즈 컬처의 핵심인 한정판 퀵스트라이크 개념의 진짜 시초가 되었습니다. 볼티모어에서 시작된 에어포스원의 부활은 전국으로 번져갑니다. 뉴욕, LA, 시카고 등 미국 전역의 도시에서 에어포스원 열풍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1990년대 후반 뉴욕 할렘에서는 에어포스원이 uptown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볼티모어 젊은이들에게 에어포스원은 우리만의 것이라는 자부심과 커뮤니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제 에어포스원은 농구화라는 본래 정체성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스트리트 패션의 아이콘, 음악과 예술의 상징, 그리고 세대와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된 것입니다. 한때 실패한 프로젝트로 사라질 뻔했던 에어포스원. 하지만 지역 커뮤니티의 열정과 소매상들의 혁신적 아이디어, 그리고 젊은이들의 문화적 창조력이 만나 세계적인 아이콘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오늘날 에어포스원은 나이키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운동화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실패를 성공으로 바꾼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포기하지 않은 열정의 이야기, 문화를 창조한 커뮤니티의 이야기, 그리고 브랜드와 소비자가 함께 만들어낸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에어포스원은 한 켤레의 운동화를 넘어 세대를 잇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 울림은 당신의 삶 어딘가에도 스며들어 있을지 모릅니다. 더 많은 전설적인 스니커즈 이야기가 곧 공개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